일 심에서는 이것들과 정신과 전문의의 소견서, 국내외 논문들, 아니면은 전문가들 의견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법원이 죄질이 아주 나쁘다라고 해서 검사가 구형한 칠 년보다가 훨씬 더 높은 징역 십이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이른바 도가니 사건으로 불리는 광주 인화학교 장애인 성폭력 사건 피고인에게 징역 십이 년의 중형이 선고됐습니다.
근데 고등법원에 갔더니 뭘 근거로 이렇게 십이 년을 했는지 모르지만 나는 다시 보겠다. 이 범죄 있었던 거 맞냐라고 해갖고 완전 원점에서 조사하겠다고 이 고등법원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했고요. 반강제로 공소장까지 변경을 시켰습니다. 정말 그때 태도로 보면은 피해자 그리고 대책위원회 변호사들이 느끼기에는, 그리고 심지어 공판장에 있었던 검사님조차 항소심 부장이 무죄 쓰려고 작정한 거 아니냐라고 걱정을 했었는데요. 항소심에서 어쩔 수 없이 이 도가니 사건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게 피해자의 일관된 진술이었어요. 이 피해자는 처음 고소에서부터 수사기간 일 심, 이 심에 이르기까지 내가 행정실 책상 위에서 손발이 노끈에 묶인 채 강제로 강간을 당했다라는 이야기를 일관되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특히 항소심에서 법원에 나와서 증언을 할 때 제가 재판 시작하기 전에 판사님에게 말씀드렸던 피해자의 온몸으로 하는 이야기를 유심히 봐주십시오라고 했었는데, 그때 당했던 이야기를 이야기를 하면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얼굴로 괴로워하면서 온몸을 비틀면서 그러면서 울부짖듯이 절규하듯이 그때 상황을 이야기했고, 중간에서 울먹이느라고 우느라고 말도 못해서 그 모습을 본다면 그 누구도 지어내서 이야기를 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특히 이 피해자는 아이큐가 지적장애가 있어서 이런 지적장애가 있는 경우에 일부터 십까지는 겨우 헤아리지만 십이 넘어가면 두 자리 숫자가 되면은 세지를 못한다. 그러니 이런 아이들에게 범죄 사실을 그때 당했던 일을 지어내서 이야기도 못하고 그렇게 막 감정을 그렇게 거짓말로 억지로 지어 짜서 할 수도 없었거든요. 이러한 사실을 전문의 선생님의 증언이라든가 여러 가지 논문들을 통해서 저희들이 강조했었고요. 피해자가 법정에 나와서 다시 또 증언을 하게 됐고요. 피해자를 치료했던 정신과 전문의도 법원에 증언했고, 목격했던 남학생도 나와가지고 증언을 하면서 결국 항소심에서도 범죄 사실이 인정됐고요. 징역 팔 년, 일 심 보다가는 사 년 깎였지만 징역 팔 년이 인정됐습니다.